안녕하쇼. 오늘 햇살이 겁내 따끈따끈하고 좋네요. 아주 하늘도 맑고, 예, 지금은 아주 좋아요. 물놀이하기 딱 좋은 날씨인데요. 오늘 친구가 또 온다고 그래 갖고 지금 강가에 가서 이제 편히 놓을 수 있게 테이블을 하나 갖고 가려고 그래요. 이 테이블을 갖고 가려고 지금 여기 구멍을 5군데 뚫었네요. 왜 그러냐면 옮겨가면 파라솔을 설치하려고 이렇게 박아갖고 파라솔을 설치하려고 이렇게 구멍을 5군데를 뚫었어요. 이제 다리 밑에는 너무 추울 것 같아 갖고 이제 딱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따끈따끈한 햇살이 좋을 때지요. 라면도 하나 끓여 먹고 그렇게 편하게 테이블을 갖고 가려고 지금 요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파라솔을 이렇게 설치하시고 지금은 강가에 나왔습니다. 강가에 친구가 지금 오고 있어 갖고 수원에서 친구가 오고 있어 갖고 지금 오면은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면 추우니까 이제 여기서 라면 한 끼 끓여 먹고 고기 구워 먹고 할 수 있게 테이블을 갖다가 강에다 지금 폈습니다. 이렇게 의자 4개랑 주부, 물놀이 할 수 있게 주부를 하나 갖고 왔어요. 주부랑 이렇게 하고 먹는 물은 저희 통에다 갖고 와갖고 물에다 담궈 놨습니다. 김치하고 여기 약간 신김치인데요. 조금 있어 갖고 이거 김치하고 고추랑 이렇게 갖다가 물에 이렇게 담궈 놨습니다. 시원해지라고. 이거 이제 준비는 다 끝났고 이제 친구가 도착하는 대로 물고기를 잡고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가며 라면도 끓여 먹어가며 물놀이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아예 솥단지를 갖고 와갖고요. 여기 솥단지에 라면이랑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갖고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친구 그만 도착하면 됩니다. 감사합니다.